안녕하세요. 얼마 전 협의이혼한 30대 여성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제가 이렇게 이혼녀가 된 건 바보천치 같은 남편 때문이에요. 물론 원인 제공은 이혼하고 염치 없이 시댁에 눌러앉은 시누와 시어머니 때문이긴 하지만 솔직히 남편이 자기 역할만 잘해줬더라도 저희까지 이혼하는 일은 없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 다른 시댁 식구들보다 남편이 제일 문제고 제일 꼴보기 싫으네요. 남편과 저는 지인의 소개로 만난 사이입니다. 소개받을 당시 남편은 구급 공무원이었고 저는 은행을 다니고 있었지요. 하지만 이런저런 조건을 다 떠나서 남편의 서글서글하고 다정한 성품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남편도 남편대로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만날 때마다 고맙게도 무엇을 하면 좋을지 뭘 먹으면 좋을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왔어요. 이후로 저희는 누가 먼저 사귀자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소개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고 그렇게 1년여간을 만나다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네요. 다만 한 가지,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마음에 걸렸던 일이 있는데 그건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오가면서 서로 경제사정을 오픈했을 때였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홀어머님의 아래로 어린 신우까지 있었기에 남편에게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기대치가 크지 않았어요. 이건 여담이지만 남편이 구급 공무원이 된 것도 원래는 작은 중소기업을 4년 정도 다니다가 도저히 이렇게는 못 살겠다 싶었다대요. 여담이지만 입사 당시에는 9시 출근 6시 퇴근이라고 했는데 4년 내내 7시 40분까지 출근해서 8시 이후에 퇴근했답니다. 그래도 버티면 승진하고 한마디로 언젠가 좋은 날이 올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대뜸 사장 친구 아들이라는 사람이 와서는 한 자리 차지하고 두 자리 차지하고 그러는 꼴을 보고 있으니까 내가 여기서 뭐하는 짓거린가 싶었다나요. 그래서 독하게 마음먹고 회사를 때려치고 공무원 공부를 시작했대요. 그런데 남들이 구급 공무원은 반년 안에 합격을 해야 한다. 1년이면 뭐 눈 감고 떡 먹기다 해서 조금 만만하게 봤었답니다. 하지만 매번 한 문제 차이, 한 점 차이 이런 식으로 고배를 마시느라 자그만치 4년을 날려먹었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들었을 땐 솔직히 제가 다 아찔하더군요. 솔직히 포기하지 않은 그 근성이 대단하다 싶으면서도 미련한 건가 싶고 어쨌든 결국엔 합격을 했으니 다행인가 싶기도 하고. 그런데 이런 과정이 있다 보니 당연히 모아둔 돈은 거의 없었지요. 가뜩이나 첫 직장 다닐 때도 홀어머니 생활비 보태드리랴 어쩌랴 해서 얼마 모으지도 못했는데 그 돈을 수험생활에 다 써버렸다니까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는 이미 연애하면서 조금씩 여러 번 들었던지라 언젠가부터는 그쪽으론 아예 기대치가 없었지요.
그래도 운이 좋았던 게 저희 친정 부모님이 남편을 사윗감으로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어떻게 모든 게 100% 마음에 들 수 있겠냐면서 그래도 저한테 잘하고 당신들한테 살가우니 그것만으로도 좋다 하시대요. 그리고 어쨌든 구급 공무원이라는 직업이 떼돈을 버는 직장은 아니어도 안정적이잖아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은 친정 부모님이 도와주신다고 하셔서 무사히 결혼 준비를 할 수 있었지요. 그리고 남편에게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 기대치가 없었던 만큼이나 어머님께도 아무것도 바라는 게 없었습니다. 솔직히 결혼 이야기가 한창 오가는 와중에도 당신 친구분들하고 여행 간다며 남편에게 이달은 용돈 얼마를 더 보내라 하시는 분이셨거든요. 그런 걸 옆에서 다 보고 있었는데 제가 뭘 생각하고 바라고 했겠어요. 그래도 시어머니 되실 분이라 나쁘게는 말 못하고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어머니들이 있구나 생각만 했지요. 그리고 그런 어머님의 비위를 맞춰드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자식도리라고 생각해서 최대한 좋은 쪽으로 생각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저와 남편이 결혼하고 2년차가 되던 해였습니다. 남편에게는 3살 터울의 여동생이 있거든요. 신우는 일찍이 혼전 임신을 해서 저희가 결혼할 때 이미 7살짜리 아이를 키우고 있었어요. 여담이지만 자기 아들을 화동으로 세우겠다며 멋대로 무슨 큰 호의를 베풀듯이 이야기를 해서 제가 무척이나 황당했었답니다. 왜냐면 그러면서 저더러 얼마 줄 거냐고 물었거든요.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고 하면서요. 그런데 저는 제 결혼식이 엄숙하고 진지하길 바랬기 때문에 화동이라던가 모 하객들을 산만하게 만들 만한 이벤트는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화동은 안 해도 된다니까 애가 얼마나 서운하겠냐면서 졸지에 저를 되게 무심한 사람처럼 몰고 가는 걸 보고 보통이 아니구나 싶더라니까요. 그리고 신우는 자기가 동생이지 않냐면서 축의금도 1원도 안 했어요. 솔직히 저야 안 받아도 그만이지만 그쪽에서도 정말 뭐 하나 해준 게 없었네요. 이러니 저랑 신우랑 사이가 좋을 리가 없었지요. 아무튼 그런 신우가 이혼을 했습니다. 이혼 사유는 심해부의 바람이었어요. 회사에 들어온 단기 계약직 여직원하고 바람이 난 걸 평소에 신우랑 가깝게 지내던 다른 동료 와이프가 말해줬다대요. 그리고 심해부도 너무한 게 그러면 바짝 엎드려서 빌기라도 하지. 신우 면전에다 대고 솔직히 하룻밤 실수 때문에 너 같은 여자랑 결혼했다는 게 너무 억울하다고 소리를 질러대고 난리도 아니었다고요. 그리고는 양육권이고 친권이고 다 필요 없다며 신우더러 다 가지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양육권이고 친권이고 그것만 주면 뭘 어떡하라는 건지. 문제는 돈이었어요. 신우고 심해부고 평소에 씀씀이가 어찌나 헤펐는지 재산이라곤 둘이 살던 전세집 보증금 7천이 전부였더라고요. 근데 그나마도 또 돈 갚을 때가 있어서 결국 이리저리 다 쪼개고 나니까 신우 앞으로 2천만 원 남더랍니다. 그래서 신우가 그 2천만 원하고 시조카 데리고 어머님 댁에 들어갔지요.
솔직히 신우가 어머님 딸인데 어머님 댁에서 들어가 사는 걸 보고 누가 이러쿵저러쿵 말을 했겠어요. 저 또한 그거에 대해서 불만은 전혀 없었고요. 하지만 제가 이해할 수 없었던 건 그런 상황에서도 신우는 일할 생각을 안 하더라는 거예요. 겨우 2천만 원 들고 이혼한 상황에서 그 돈만 조금씩 까먹어가면서 버티려고 드는 모양새가 딱하다 못해 어이가 없었네요. 그리고 상황이 그렇다 보니 원래도 가족 모임이 있으면 저희 부부가 대부분 부담하기는 했지만 그 빈도수가 더 잦아졌다고 해야 할까요? 어머님 생신을 비롯해서 명절부터 시작해서 이런저런 행사가 있을 때마다 계산은 너무나 당연히 저와 남편의 몫이었고 심지어 저는 해산물을 먹지 못하는데 해물탕을 먹으러 가서도 돈을 저희더러 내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걸핏하면 저희더러 하나뿐인 시조카 섭섭하게 하지 마라. 서운케 하지 말라면서 이것도 해줘라 저것도 해줘라. 한마디로 저희가 마치 시조카 양부모 역할이라도 해주길 바라시는 눈치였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저희대로 자녀 계획을 세우고 있었기에 그렇게 무턱대고 시조카한테 돈을 들이부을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특히나 어머님께서 매달 용돈이니 생활비니 해서 못해도 70만 원씩 받아가고 계셨는데 시조카한테도 용돈을 주라는 둥 학원을 보내야 한다는 둥 어머님 말씀을 따른다 치면 한 달에 시조카 앞으로 좋게 50만 원은 들어가게 생긴 거예요. 저도 언젠가 한번 마음먹고 계산해봤다가 뒤로 넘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결국 신우 뒷바라지라고 해야 하나 그 짓거리를 1년이나 하고 나서야 도저히 못 참겠다 싶어서 제가 남편에게 얘기 좀 하자고 했어요. 그리고는 제가 엑셀로 정리한 저희 재정상태 분석표라고 해야 할지 은행에서 항상 하는 일이랑 비슷해서 해놓고 나니까 무슨 보고서처럼 됐더라고요. 아무튼 그걸 만들어서 남편 앞에 들이밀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흘끗 보더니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그러는 거예요. 일단 1차로 남편의 그런 시큰둥한 반응에 마음이 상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유쾌한 대화 주제는 아니었으니 최대한 차분한 목소리로 남편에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우리도 조만간 아이를 가져야 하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어머님과 신우를 챙길 수는 없다. 이제 좀 줄일 건 줄여야 하지 않겠냐고요. 그런데 그 이야기가 끝나기가 무섭게 남편 얼굴색이 울그락불그락 하더니 그래서 뭐 어쩌자는 거냐고 소리를 지르면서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똑바로 해 그러대요. 솔직히 갑자기 왜 화를 내나 싶어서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뭘 잘못했다고 그런 남편 눈치를 보나 싶었지요. 그래서 저도 목소리를 높이고 이제 돈 못 준다. 사지육신 멀쩡한 사람들이 일도 안 하고 놀고 먹으려 드는데 그걸 왜 우리가 돈을 대줘야 하냐. 이제 그렇게 못 산다. 저도 남편이 한 것처럼 똑같이 소리를 질렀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갑자기 제가 어머님더러 어머님이라 안 하고 사람이라고 했다며 그걸 꼬투리 잡아서는 너는 며느리가 돼서 며느리 도리를 모른다. 마음가짐이 어떻다 저떻다. 아주 한건 잡은 것 마냥 신이 났더군요. 그리고 남편이 그렇게 버럭한 이유를 알게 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라도 있었나 싶어서 남편이 씻으러 들어간 사이에 남편 핸드폰을 몰래 훔쳐봤거든요. 그랬더니 신우가 장문의 문자를 보내놨는데 한다는 말이 어머님이랑 코딱지만한 집에서 살려니까 너무 힘들다면서 1억을 해달라고 보냈더라고요. 그리고 거절할 줄 모르는 남편은 어떻게든 저 몰래 그 1억을 해주려고 했던 모양이에요. 1, 2금융권은 물론이고 대부업체까지 안 알아본 데가 없었으니까요. 참고로 집안에서 경제권은 제가 쥐고 있습니다. 결혼할 때 제가 집을 해온 대신 자연스럽게 경제권도 저한테 넘어왔어요. 하지만 제가 핸드폰을 몰래 받기도 했고 남편이 저에게 따로 신우가 부탁한 일에 대해서는 가타부타 말이 없었기 때문에 아는 척을 하기가 그렇더군요. 그래서 저도 굳이 입 밖으로 꺼내진 않았습니다. 마음 한구석에선 남편이 저랑 상의를 해주길 바라면서도 동시에 상의를 한다고 들면 그건 그거대로 일이다 싶고 저도 제 마음을 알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며칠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남편이 할 이야기가 있다며 저더러 거실로 나와보라고 하더군요. 뭔데 그러냐고 자리에 앉으니 남편이 무슨 서류 몇 장을 꺼냈습니다. 눈에 익숙한 서류들, 바로 아파트 담보대출 서류였어요. 황당해서 아니 집에서 이 서류들을 보게 될 줄은 몰랐네. 이걸 어디서 구해왔어? 이거 왜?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한다는 말이 아파트 담보대출 좀 받아줘 그러는 거예요. 그제서야 얼마 전 봤던 신우의 문자가 생각이 났습니다. 순식간에 화가 솟구쳤지만 일단 아는 체는 하지 않고 갑자기 웬 대출을 받자는 거냐고 얼마나 필요해서 그러는데? 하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1억 정도 필요하다면서 자기가 아는 형 돈을 빌려서 주식을 했다나요. 아주 자기 여동생한테 돈을 갖다 바치려고 별거짓말을 다 한다 싶어서 기도 안 차대요. 제가 누구한테 빌린 거냐. 내가 직접 만나보겠다 그리고 주식 거래한 내역 좀 보여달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허둥지둥. 솔직히 저희 남편 거짓말 정말 못하거든요. 순발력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어떻게든 거짓말을 쥐어짜내려는 걸 보고 있으니 참 못 봐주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신우가 당신에게 보낸 문자 봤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차라리 잘 됐다면서 그럼 이제 상황을 알았으니 대출 좀 받아달랍니다. 신우가 못 갚으면 자기가라도 갚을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나랑 살면서 뭘 어떻게 갚겠다는 거냐고 물었어요. 당신 월급이나 내 월급이나 공동재산인데 뭐 어디 따로 돈 들어올 구멍이 있는 것도 아니면서 무슨 돈을 갚겠다는 소리를 그렇게 쉽게 하냐고요.
그리고 아파트는 내가 한 것도 아니고 친정 부모님이 해주셨는데 그걸 담보 잡아서 신우한테 1억이라니 생각 좀 하고 말하라고 화를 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한다는 말이 그러면 이혼밖에 답이 없겠네 그래요. 순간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지금 뭐라고 했어? 이혼? 신우 1억 안 해주면 나랑 이혼이라도 하겠다고?
이혼하면 재산 분할하잖아. 그거라도 받아줘야지.
진짜 미쳤구나. 진심으로 하는 말이지? 후회 없지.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 남편의 마지막 말에 정이 있는 대로 떨어진 저는 이튿날 바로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변호사 앞에서 저도 모르게 울고 웃고 정말 미친 X가 따로 없었어요. 도끼도 오른 데다가 한편으론 그동안 나름대로 열심히 제 가정 꾸리고 살아왔다 싶었는데 이렇게 한순간에 정리하게 된 현실이 황당했거든요. 남편은 이혼 이야기가 나온 이후로 시댁으로 간 상황이었고 저에게 이혼은 언제 해줄 거냐면서 연락을 해왔어요. 그래서 서류 작성하자 하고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제가 이혼 서류 내밀면서 내 건 다 적었으니 당신 것만 적으면 된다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알겠다며 재산 분할은 어떻게 하냐고 묻대요. 그래서 재산 분할은 당신도 당신 변호사 구해서 알아보던가. 근데 우리가 나눌 재산이라는 게 있냐고 제가 물었습니다. 당신 한 달에 250씩 가져다 준 게 전부고 그중에서 100만 원 가까이 매달 시댁으로 빠져나갔잖아. 글쎄 뭐 기여한 게 있나? 솔직히 남편 자존심 상하라고 일부러 빈정거리듯 말했어요. 그리고 제 말투에 역시나 남편이 발끈해서는 그게 무슨 상관이냐며 어쨌든 부부가 같이 관리했으면 다 공동재산이라나요. 그리고는 집은 왜 빼먹냐길래 그건 증여야. 우리 부모님이 사랑하는 당신 딸 사주신 선물 같은 거라고. 당신은 나랑 결혼했단 이유 하나로 잠깐 빌렸을 수 있었던 거고. 그러자 남편 얼굴이 사색이 되어서는 그러면 자기 이혼 안 하겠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이혼이 당신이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그러는 건 줄 아냐고 나는 이미 마음 굳혔다 했어요. 그리고는 지금 내가 준 이혼 서류 마저 작성해서 등기로 보내든가 아니면 잠자코 기다려. 내가 변호사 사서 소송 걸게. 그 말만 남기고는 먼저 카페에서 빠져나왔네요. 그리고 결국 남편도 알아보긴 했는지 결국 서류 작성해서 등기로 보냈더라고요. 솔직히 당시에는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남편이 몇 번 더 매달리고 그런 것도 없이 서류를 보냈다는 게 황당하기도 하고 괘씸하기도 하고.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매달린다고 제가 받아줄 것도 아니었고 오히려 서로 머리만 더 아팠을 것 같기도 해서 지금은 다 잘 됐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남편과 이혼한 이후로 놀랍게도 제 삶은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여전히 친정부모님이 사주신 아파트에서 생활하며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다만 쓸데없이 돈 뜯어가는 인간들이 사라졌으니 경제적으로 더 여유가 생겨서 올 여름에는 친정부모님 모시고 해외로 여행을 다녀올 생각이에요. 그런데 소개팅을 주선했던 지인의 얘기로는 남편은 저와 이혼하고 계속 시댁에서 사는 모양이더라고요. 어머님 집이 제가 알기로 15평에 방 2개, 그나마도 방 1개는 거실 겸용인데 거기서 어머님, 시누, 시조카 그리고 남편까지. 어휴, 복작복작해서 어떻게 살런지. 물론 하나도 걱정되진 않아요. 더한 곳에서 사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뭐. 아무튼 이혼하길 잘했다 싶네요.